김문수 국민의힘 대통령 선거 후보의 지지율 상승세에 대한 국민의힘 선거대책위원회의 자신감이 표출되고 있습니다. 장동혁 국민의힘 선거대책위원회 상황실장은 하루 1%포인트씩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을 끌어올리겠다는 약속이 지켜지고 있다며 남은 선거 기간 동안 지지율 상승세에 탄력이 붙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. 장 상황실장은 최근 문화일보와의 인터뷰에서 남은 대선 기간 전략 수정은 없다고 단언하며 김 후보의 진정성과 삶의 궤적을 국민들에게 보여주는 전략이 유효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그는 입법, 사법, 행정까지 모든 권력을 손에 쥐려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와 공익과 정의를 위해 특권을 내려놓아야 한다고 주장해온 김 후보의 삶이 대비된다고 설명했습니다. 국민의힘 선거대책위원회는 1일 1%포인트 지지율 상승을 목표로 내세우며 무리한 포퓰리즘 공약 대신 후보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. 장 상황실장은 대선 초반 후보 교체 파동과 경선 후유증으로 상처받은 지지자들을 위로하는 데 주력했다며 김 후보를 알면 알수록 그의 진정성에 감탄하게 된다고 덧붙였습니다. 한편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와의 단일화 논의에 대해서는 이준석 후보 역시 이재명 후보의 위험성을 잘 알고 있을 것이라며 국민적 우려와 보수 지지층의 열망을 고려할 때 단일화 논의가 잘 진행될 것이라고 낙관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의 선거운동 전략에 대해서는 겉만 번지르르한 속 빈강정이라고 평가절하했습니다. 그는 경청 투어를 내세우지만 실제로는 국민의 의견을 경청하지 않고 자신의 주장만 강요한다며 이는 대통령 후보로서 적절하지 않은 태도라고 비판했습니다. 최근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부정선거 관련 영화 관람에 대해서는 윤 전 대통령은 이미 탈당하여 우리 당과 선을 그었다며 과거에 얽매일 필요 없이 국민과 함께 미래를 향해 나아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장 상황실장은 남은 선거 기간 동안 국민과 함께 대한민국의 암울한 미래를 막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.